오늘 말씀은 어리석은 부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제가 지난주에 말씀 중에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계기가 있어요. 예수님 무리들과 함께 사실 여러 가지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무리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예수님께 나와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13절 말씀 함께 볼까요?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 사람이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데 무슨 부탁을 하냐면 형이 유산을 나와 나눌 수 있도록 한마디 해주세요 라는 부탁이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형과 재산 분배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받아야 되는 재산을 하나도 받지 못했는지 아니면 받긴 받았는데 만족할 만큼 받지 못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형과 지금 재산 분배의 문제로 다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14절 말씀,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예수님이 자기에게 부탁을 하는 이 사람을 향하여 이 사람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람아, 여기에는요 한심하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사람아, 너는 참 한심하다. 너는 지금 나를 누구로 생각하고 있느냐? 재판장 혹은 물건을 나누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느냐? 참으로 한심하다라는 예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사실 당시 선생 혹은 랍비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종종 이 사람들의 이 재산 분배 문제를 해결해 주곤 하였습니다. 그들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굉장한 능력이 있던 것이죠. 재판장이 아니더라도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재산을 잘 나눠야지. 이 말 한마디로 그 문제가 해결되곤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무리 중에 있던 이 한 사람도 예수님께 다가와서, 예수님이라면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고 또한 영향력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한마디 해주시면 형이 말을 들을 거야 라는 생각에 지금 예수님께 부탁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향하여 선생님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이죠. 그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은 그저 선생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생각한 예수님은 그저 말씀을 가르치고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스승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물론 말씀도 가르치시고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선생의 역할도 감당하셨지만 그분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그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선생님이니까 내 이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사람이야. 내 이 유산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사람이야 라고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사실 그 문제를 쉽게 해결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 형과의 재산 분배 문제를 갖고 있는 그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예요. 자, 그 해결책이 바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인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근본적인 지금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그것을 조금 더 짧게 이야기하면 15절에 나와 있는 그것이에요. 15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사실 지금 15절 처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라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누구랑 대화하고 있었습니까? 재산 문제를 갖고 있는 한 사람과 대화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문제는 사실 이 사람만 갖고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문제, 그걸 내가 해결해 주겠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 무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뭐라 그러셨습니까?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탐심, 이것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물리치라, 버리라는 거예요. 이 탐심을 버려야 된다. 지금 너가 유산 문제로, 형과 그 유산 문제로 어려워하고 있는데 사실 너가 갖고 있는 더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이냐? 너의 마음속에 있는 물질에 대한 욕심, 탐심이다. 이것을 물리쳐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또한 이것은 너뿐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무리들이고 또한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들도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더 말씀하세요. 생명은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은 생명인 거예요.
생명. 여러분, 생명이 중요하지 않냐? 물질보다 생명이 중요하다. 그런데 그 생명은 물질이 넉넉한데 결코 있지 않다. 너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물질이 아니라 생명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사실 15절 말씀이 비유의 말씀을 한 단어, 한 문장으로 한 이야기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기 쉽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내가 말한 이 탐심을 버리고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는 것을 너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내가 말해주겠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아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다시 말씀해 드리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한 부자가 있었다. 그런데 그 부자가 한 해 농사가 너무나 잘 되어가지고 더 큰 고민이 생겼다. 어떤 고민이었냐면 너무나 농사가 잘 되니까 곡식이 많아서 그 곡식을 보관할 곳이 모자르다라는 고민이었어요. 너무 기쁜 고민이죠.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옳지. 지금 있는 곡간을 헐고 더 큰 곡간을 지어서 거기다 보관을 하자. 그래서 지금 있었던 곡간을 헐어버리고 아주 큰 창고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기가 걷어들인 농사 지은 농산물을, 곡식을 다 보관하였어요. 보관해 놓으니까 마음이 어떻습니까? 너무나 편안하고 행복한 거예요. 생각만 해도 행복한 거예요. 아, 야, 이거 내가 얼마 동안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생각만 해도 행복하고 보기만 해도 흐뭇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너가 준비한 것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찾아와셔서 오늘 밤에 너가 죽으면 너의 기쁨은, 너가 준비한 모든 곡식은 과연 어떻게 될까라는 그 질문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 이 모습을 보면서 바로 너의 모습을 깨달아야 된다. 탐심이 가득한 우리의 모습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리석은 부자가 어리석다라고 책망을 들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지난주에도 살펴봤듯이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내 것이 아닌데 나의 것이라고 생각한데 어리석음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다시 보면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여러분, 이 짧은 말씀에 내 것이라는 단어가 몇 개 나왔을까요? 내 것이다라는 단어가 세 개나 나옵니다. 내 곡간, 내 모든 곡식과 물건, 내 영혼, 이렇게 세 개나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다 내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 것이다라는 거예요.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는 이 하나님의 질문은 주인이 계심을 말씀해 주시고 그 주인이 바로 나 하나님임을 알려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이러해야 됩니다. 물질의 주인이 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청지기가 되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우리는 잠시 빌려서 관리하고 있는 청지기다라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잊었을 때 바로 다툼이 생깁니다. 물질에 대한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 찾아온 사람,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내가 받아야 될 재산을 받지 못해서 너무나 억울했어요. 그 문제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이게 내 것이다라는 그 마음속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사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면 그런 다툼이 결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형제 간의 다툼도 일어나고 가족 간의 다툼, 친구 간의 다툼, 나라 간의 다툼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청지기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자가 어리석다라고 불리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물질을 쌓음으로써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물질을 쌓음으로 내 불안정한 불확실한 미래가 보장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물질을 쌓아두는 것이 곧 행복을 보장해 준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의 행복을 보장해 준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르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일 일을 알 수 있습니까? 1년 후에 내가 어떻게 되을지 알 수 있습니까? 심지어 내가 1시간 후에 어떻게 되어 있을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불확실한 미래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뭘 하느냐? 물질을 축적하는 거예요. 보험에 왜 가입을 하고 연금에 왜 가입을 합니까? 불확실한 미래를 조금이나마 확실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안심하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그럼 보험이 나쁘다, 연금이 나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들로 인하여 보장받고 안심하려 하지만 그것들이 우리들의 미래를 결코 절대적으로 보장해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일 죽으면 내가 가입했던 연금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물질의 축적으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안정과 행복을 얻으려 하지만 그것들은 진정한 행복을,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미래를 무엇이 보장해 줄까요? 그것은 유한한 것이 아니에요. 무한한 것이 우리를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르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한 주의 말씀이 우리를 보장해 주고 영원하신 하나님 성령님 나와 함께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미래를 지키시고 보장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을 피해 지금 그릿 시내가에 있었어요. 왜 아합을 피했냐? 아합이 정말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악한 왕이었고 마음에 들지 않는 엘리야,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려 했기 때문이죠. 엘리야가 지금 도망가 있을 때 먹을 것을 갖고 가지 않았어요. 그래, 내가 이 정도를 가져가야 거기에 숨어 있었겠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갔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까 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그 삶을 당연히 책임져 주시겠죠. 근데 그것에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뒤돌아봐도 없어요. 아무리 봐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 열왕기상 17장 5절에서 6절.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니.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하여서 먹을 것을 엘리야에게 가져다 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정말 우리가 인간으로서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도 하나님은 먹이시고 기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죠. 먹을 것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야 내가 살아갈 수 있다. 내 안전된 행복한 미래가 보장을 받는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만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방법, 저 날고 있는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우리를 먹이시고 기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이 엘리야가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사르밧이라는 곳에 갔을 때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사르밧에 갔더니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과부가 이렇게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어요. 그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그 과부에게 말합니다. 너는 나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서 나한테 줘라. 그때 과부가 뭐라 그러냐면 사실 자신은 이 나뭇가지를 가져가서 남아있는 음식을 가지고 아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고 죽으려 하였다. 우리 집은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마지막 음식 만들고 먹고 죽으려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가 떡을 만들어 달라 그에게 순종해서 만들어 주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 줍니다. 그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분명히 마지막 한 끼 만들 수 있는 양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접을 하였더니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계속 써도 계속 나오는 겁니다. 여러 날 동안 먹을 수 있도록 계속 계속 나왔다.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에 의존하지 않고 물질을 쌓음으로 내 인생을 보장받으려고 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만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이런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이 이런 모습이에요. 마태복음 6장 26절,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공중의 새를 한번 봐라. 그 새가 내가 내년에 먹을 것을 위해서 나무를 심어야지 하고 나무를 심고 그 음식을 먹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 그때그때 먹을 것을 먹고 살아가지 않아. 하늘에 나는 새도 그런데 하물며 너희는 그 새들보다 귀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 딸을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겠느냐. 당연히 너희들은 더 귀한 존재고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시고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분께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분이 먹이시고 기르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어리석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이유는 영원한 삶을 준비하지 않은 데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에는 굉장히 열심히였어요. 농사짓는 일 굉장히 열심히 했겠죠. 밑에 사람들 관리하는 일 열심히 했겠죠. 그러나 하늘의 일에는 열심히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는 것에는 최선을 다하고 많은 것을 얻고 누리는 삶을 살았지만 정작 중요한 영원한 삶에 대한 준비는 결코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모습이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물질과 목숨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요? 목숨이 중요하죠. 목숨을 잃어서는 내가 모아둔 물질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목숨이 더 중요합니다. 물질보다 건강이 중요하고 건강보다 생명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내가 건강해도 생명을 잃으면 뭐 건강한 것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와 반대되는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물질보다 건강이 중요하고 건강보다 우리 생명이 중요한데, 영혼이 중요한데 이와 반대되는 삶을 살아요. 뭐가 가장 중요해요? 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질을 위해서는 건강을 잃어도 괜찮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괜찮아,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조금 내 건강이 안 좋게 되더라도 괜찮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우리가 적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건강을 잃어가는 사람 많이 볼 수 있죠. 그리고 정작 가장 중요한 영혼의 문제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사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 그들이 그렇게 살아가느냐면 죽음이 끝이기 때문이에요. 죽음은 곧 끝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살아있을 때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얻고 살아가고 싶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알고 있어요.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는 거죠. 죽음은 또 다른 시작이다. 새로운 시작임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 시작, 영원한 삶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마치실 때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냐 보면 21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바로 이와 같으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이 어리석은 자의 이 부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 하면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요하지 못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삶을 준비해야 됩니다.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그 삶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믿어야만 우리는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만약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것이다. 또한 우리가 믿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또한 영원한 삶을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것은 무엇이냐? 어리석은 부자처럼 이 땅에 재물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어 살아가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이 누가복음 12장 말씀인데 그 12장 말씀이 결국에는 똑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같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아래쪽 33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여기에서 구제하는 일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구제하는 일은 곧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드는 것이고 그것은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이다. 이것은 없어지지 않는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라는 것은 어려운 사람 구제하는 것, 내 물건을 나누며 하늘나라를 위해 이 물질을 사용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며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부자가 어리석었던 이유는 물질을 쌓아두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부자를 싫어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이 부자가 하늘나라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부자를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부자를 싫어하시는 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부자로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내 것을 나누며 살아가는 부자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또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진정한 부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우린 세상적인 기준과는 또한 다르죠. 돈이 많고 적음이 있지 않은 거예요. 세상적에서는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부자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생각하는 진정한 부자는 돈이 없어도 없는 가운데서도 그 물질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에요. 어려운 사람들 구제하는 일에 사용할 줄 아는 사람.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늘의 보물을 하나씩 계속해서 쌓아가는 이 사람이 바로 하늘나라의 진정한 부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옵기는 저희 벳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한 하늘의 보물을 쌓아가는 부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탐심을 버리길 원합니다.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잊지 않고 그분의 청지기로 살아갑시다. 그리하여 물질로 인한 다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한 보장은 물질이 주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장하십니다. 그분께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구제함과 나눔을 통하여서 물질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함으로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모든 벳부교회 성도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